안녕하세요. 오늘은 요한복음 1장 19절부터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네, 19절부터 다시 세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유대인들이 제사장과 레위인들, 그러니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죠. 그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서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이 말은 너가 누구이기에 무슨 자격으로 사람들을 가르치냐라고 묻는 것이죠. 자, 20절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그러니까 요한이 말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왜 이렇게 말하냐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약시대에서부터 메시아가 올 것이라는 예언을 받았거든요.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네, 사탄이 하와를 유혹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한 벌로 이 말씀이 선포되었는데요. 이제 너가 여자와 원수가 되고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했거든요. 이 여자의 후손을 메시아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사야 7장 14절에도요. 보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네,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을 것인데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두 구절만 예를 들었지만 사실 구약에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나 저제나 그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다렸는데, 그런데 갑자기 광야에 어떤 사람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마태복음 3장 1절에 보면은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에 왔느니라 하였으니, 이 사람이 갑자기 광야에서 나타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선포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은요, 또 보면 4절에 또 보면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근데 이 사람은 범상한 사람 같지가 않고 옷도 낙타털로 만든 것을 입고 먹는 것도 메뚜기와 석청 먹고 막 이런 이제 일반 사람들하고 다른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데 5절부터 보면은요, 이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이 사람이 나타났는데 이 사람의 메시지를 듣고 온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 나아가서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세례를 받으니까 아, 참 신기한 사람이 나타났다. 그런데 저 사람은 굉장히 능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한 거죠. 그래서 혹시 이 사람이 자기들이 고대하던 그 이스라엘 선조들이 고대하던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을 하는 줄 알자 요한은 확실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21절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그러자 그들은 또 묻습니다. 그러면 너가 누구냐? 엘리야냐? 라고 묻습니다. 왜냐면은 이 말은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은요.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네, 말라기 선지자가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즉 마지막 날이 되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겠다고 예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엘리야가 정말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회개하게 만든다라는 것인데, 그러면 너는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그 엘리야냐라고 또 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그 엘리야도 아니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22절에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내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답답한 거죠. 그러면 너는 뭐냐? 우리를 보낸 사람들, 우리를 보낸 그 유대인들에게 우리가 가서 뭐라고 대답하면 되겠느냐라는 것이죠. 자, 그러자 23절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자, 보면은요, 중간에 수식한 말 빼면은요, 나는 소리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요한은. 그리고 이 중간에 설명하는 말은 뭐냐면은 선지자 이사야가 예언한 말씀인데, 이사야 40장 3절을 보면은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런 예언의 말씀이 있거든요. 이사야서의 마지막 때에 보내심 받는 외치는 자가 있을 것이라는 예언이 나오는데, 세례 요한은 이사야가 예언한 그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나는 소리다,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데, 여기서 특이한 것은 세례 요한은 내가 그 외치는 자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내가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했다는 것이죠. 자기를 한 개인, 한 인격, 한 사람으로 소개하지 않고 그저 자기는 소리에 불과하다라는 표현입니다.
사람들은요, 나를 중심에 두고 모든 것을 생각합니다. 내가 온 세상의 중심이고 하나님도 나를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에게 나는 없습니다. 자기는 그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사명으로만 존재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너무 지나치게 자기를 크게 내세웁니다. 온통 나, 나, 나입니다. 나의 성격, 기분, 특징, 나를 존중하기에 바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에게 나는 없습니다. 나는 그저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도 나를 좀 내려놓고 하나님이 이 땅에 나를 보내신 목적은 무엇일까? 나의 사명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24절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네, 세례 요한에게 와서 너가 누구냐고 물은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사람이라는 것인데, 바리새인은 당시에 율법을 굉장히 중요시해서 이 율법이라는 형식주의에 빠졌던 사람들을 말합니다. 25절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네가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라면 네가 무슨 자격으로 세례를 베푸냐라는 것이죠. 26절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자, 사람들이 그러면 너가 무슨 자격으로 세례를 베푸냐고 묻는데, 그러자 요한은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계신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저들 가운데 계셨죠. 그들 가운데 계셨지만 사람들은 알아보지 못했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그리고 이분은 세례 요한보다는 나중에 오신 분이지만 세례 요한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정말 세례 요한은 그 신발끈도 풀지 못할 정도로 너무나 높고 존귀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례 요한에게 네가 왜 세례를 베푸는가를 묻는데 세례 요한은 여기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합니다. 동문서답이죠. 여기서 배울 점은 사람들의 시비를 거는 질문에 일일이 대답하려고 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잘못하면 말싸움이 되거든요. 오히려 그들과 대화할 기회가 있을 때에 그리스도를 전해야 합니다. 세례 요한은 자기가 이 땅에 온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았습니다. 빛 대신 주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회가 될 때마다 주님을 증거했습니다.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사는지 안다면 시간이 날 때마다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세례 요한만 이러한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다 빛에 대해서 증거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괜히 쓸데없는 말다툼에 휩싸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28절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푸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